안녕하세요.
또 촬영하려고? 미친년.
네네. 자, 오늘도 또 좀 촬영하려 했는데,
고수방 설정 들어가야지.
거기 싫어요. 저 거기 잠수방이고 의사 들어갈게요. 촬영
의사?
중.
의사는 없는데?
I am please imposter. 제발 impostor 걸렸으면 좋겠네요. 아까 그 연핑은 아!
또 크루?
잠깐만요. 룰. 검정. 잠깐만요. 저 이거 잠깐만 촬영을 좀 멈추도록 할게요.
임포가 유리한 방이라고? 좋아.
저 이작 안 할 거예요. 절대 안 할 거예요. 이작 안 할 거예요.
거기 어디야? 그냥 같이 하자. 나랑 같이 하자. 거기 어디냐고. 응? 응, 거기 어딘데? 아니, 가리야. 여보세요? 거기 어딘데?
제가 혼자 할 거예요. 와, 시작했다. 와, 제발 impostor. 제발 한 번만.
나는 로그를 쓸게. 복장이 impostor 같지가 않아.
제가 이거 네, impostor 같지 않지만 impostor예요.
임포 아니야, 이거. 이거 impostor 아니야, 이거. Impostor예요?
와! Impostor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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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mpostor야, impostor야. 아이고, 심심하게 하지 마. 왜? 피카츄!
해놓고 죽었음? 거기 열심히 했는데. 열심히 했는데. 와우. 내가 거기 방 이름 좀.
자, 자.
거기 방 이름 뭐야?
무기고 아르래. 아, 렉 걸림. 아, 이거 알지, 알지.
좀 확대해서 해줘.
자, 제가 impostor니까.
이렇게 편집할게.
야, 편집 아니잖아.
잠깐만. 야하! 이거 완전 유리한데 존나?
벤킬.
잠깐만, 나 뭐 좀 살게. 454개나 해.
아! 아! 제발! 과연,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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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런 망할, 왜 어딨어? 와, 레전드. 이걸 그냥 이거나 사야지. 와, 진짜 망할.
없었대. 파랑이네.
아, 이걸 못 사네. 레게노다, 진짜. 나 거기 방 이름 좀 검색해야겠다.
와, 이 impostor 대박. 대박, 대박. 윙. 레이저 마술 어때? 회색, 나는 회색 갑니다!
신나냐? 나 닉네임 빈데리아로 할게. 거의 일단 시작하자마자, 거의 끝나자마자 코드 불어주라.
어?
더 유리하지.
더 유리하죠. 아이고, 사보타지를.
우리 귀여운 친구들.
13, 12.
으. 으아! 으아! 거기 코드 불어봐. 코드 불어봐.
와.
코드 불어봐.
X, D, J,
X D J
C,
C I D C 뭐야?
F, I, F.
오케이, 들어간다. 나 들어왔어. 나 빈데리아 들어왔어. 허기워기 허기워기 얼레리 꼴레기. 님 허기워기야?
네.
어우, 귀 막혀. 어우. 아, 잠깐만, 나 이거 무게 열 몇 개니까 이거 해야겠다. 오, 폴루스 행성.
갑니다.
폴루스.
아, 재밌어라. 임포되면 죽여버린대.
야, 나는 저희 방에서 감추하고 있을게. 와, 허기워기.
오사카대, 오사카대. 고. 예. 충격 먹었니? 예, 예. 저 초록 색깔 갑니다. 지금 연노가 충격 먹었어.